안녕하세요, 김슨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청받은 검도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문제는 기어박스, 네, 요걸로 하셨다고 저한테 보내주셨네요. 일단 아까도 살펴봤는데 일단 가장 큰 문제가 4-M4에서 DP 아니고요. DP는 깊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DP 쓰지 마시고요. 쓰시려면 탭 아니면 직접 쓰세요. 나사 깊이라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깊이가 7이 아니에요. 저거는 구멍 표시할 때 쓰는 거거든요. 나사다 보니까 영문 표시는 탭입니다. 네, 탭 깊이. 그래서 요렇게 탭 7 아니면 나사 깊이 7이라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권장하는 건 한글로 쓰세요. 에이, 번잡하게 왜 탭 세 글자인데 하시는데 손이 많이 갔다라는 걸 증명할수록 약간의 감점이 덜해요. 예. 아, 얘가 나름 손 많이 하면서 열심히 했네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예, 그거 있고 없고 차이가 꽤 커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가급적이면 손이 좀 많이 가더라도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나사 이 부분 4분의 1 보이게 안 하셨네요. 레이어 좀 바꿔놓고 지금은 좀 대충 그려볼게요. 이렇게 4분의 1 잘린 게 보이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내가 나사 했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있어야 돼요. 다 보이는 거 하는 게 아니고요. 반만 보이는 것도 이렇게 나사 표시, 즉 4분의 1 잘린 게 다 보이게끔 해 주셔야 됩니다. 공차값 주시는 거 다 됐고요. 뭐 공차값 주는 거, 뭐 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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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 다 됐고, 그 다음에 저기 50 되어 있는데 위치가 여기 되어 있네요. 주시려면 가운데로 주세요. 이렇게, 네, 직접 쓰셨네요. 이렇게 가운데 쪽에다가 주시는 게 나을 겁니다. 밑에 쓰면은 이 위치가 아닌데 딱 걸려요. 뭐 어때 하시는데 걸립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 티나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이쪽에도 뭐 되어 있을 건 다 되어져 있는데 이거 뭐 굳이 이렇게 하실 거 없어요. 그냥 반대편 똑같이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 많이 가잖아요. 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시면 편해요. 네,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만약에 아시고 꼭 두 개씩 넣어야 돼요 하시는 분 많던데, 예, 싫으시면은 날리시고요. 이렇게 선 꺼가지고, 예, 요거 가상선, 그러니까 선 종류 팬텀 요런 식으로 놔두시면 40짜리 구멍 요렇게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요 내용이 요만큼 가는 걸로 숫자만 바뀌면 돼요. 즉 공차만 바뀌면 돼요. 예, 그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0.15는 너무 커요. 예, 요만큼 들어가는 거거든요. 요거 14만큼. 그러다 보니까 잠깐 규격 보다면은 양쪽에 치수 잘 썼으니까 13이 0.008이에요. IT 봤을 때. 예, 저만큼 안 들어가요. 근데 전체를 다 봐버리면은, 즉 여기서 요만큼이잖아요. 84. 84면은 요렇게니까 0.014, 0.015 이제 맞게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표시하시는 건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선 그어서 그냥 이어지는 거다 표시하고 말 건지, 아니면 양쪽 다 표시하시고 말 건지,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요것만 딸랑 하셨는데 요거 가상선이고요. 그러니까 가는 실선, 빨간색이나 흰색 가 되고요. 요거 요렇게 표시하셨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고요. 네, 아까 좀 귀찮아서 좀 대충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전체 양쪽의 폭 요렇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X로 부셔셨네요. 저거 하는 건 권장 안 합니다. 왠고 나중에 하다가 수 틀리면은 손 다시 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직접 다 기입하시고 특성 가서 여기서 이렇게 끄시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전체가 잡히고 왔다 갔다 해도 크게 문제가 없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거 선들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요것만 딸랑 표시하셨는데 얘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자르시든 밑둥을 자르시든 잘라갖고 위에서 보는 거 하나 그리세요. 여기 하든 여기 하든. 그러니까 얘들을 그리실 때, 그러니까 똑같은 거 그리실 때 얘들은 무조건 밑둥을 자르시든 여기 센터를 자르시든 해서 무조건 위에서 보는 거 여기든 여기든 하나를 그리세요. 웬구하니 여기 지금 간격이 얼마 안 돼요. 근데 요렇게 간격은 제법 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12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쪽에서 5개 대칭이니까요. 그러면 10개잖아요. 그럼 2개 어디 갔어요? 그 말은 여기 양쪽에, 즉 위에서 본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모양이 있겠죠? 여기 가운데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개수로 보자면은 그러다 보니까 그 위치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감점 먹어요. 예, 그럼 10개 하면 어때요 하시는데 이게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저 간격만 보자면 하나, 둘, 세 개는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적게는 두 개는 더 들어가요. 그럼 구멍이 12개에서 14개 사이란 뜻이 돼요. 예, 이렇게 간격 멀리 안 놔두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하나 박든 양쪽 두 개 박든 넣어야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개수가 이렇게 되어져 있다면은 그 위치를 표시를 해야 됩니다. 안 하면 누락치킨 거니까 감점 먹어요. 예, 꽤 커요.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이런 것들은 밑둥을 치시든 여기를 치시든 쳐서 준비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예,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자, 그리고 크게 본체는 뭐 잘못된 것들은 없어 보이네요. 나사 표시 다 돼 있고 위쪽에 튀어나온 것 지금 높이 높이 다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 요거 이제 뭐 표시들은 다 되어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뭐 두께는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가고보이 아까도 그냥 보긴 봤는데 요 두께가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예, 두께가 없다는 거. 안쪽은 의미는 없어요. 예, 없다는 거. 그리고 요렇게 각도 하나 있으면 좋다는 거. 예, 폭도 취소가, 아, 폭은 있구나. 그래서 치수 하나 있으면 좋다는 거. 뭐, 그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뭐 굳이 설명을 한다면은, 예, 뭐, 그 정도. 아까 뭐 다 들어가 있고, 표시도 다 돼 있고, 하는 것. 아, 이거 하나 없네, 참. 얘는 좌우 대칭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쪽 폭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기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것들도 가급적이면 요렇게 하나 들어가는 거. 예, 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점변 나왔잖아요. 예, 지금 가운데 센터가 없기 때문에 표시를 줬고요. 점변 나왔는데 이거 가급적이면 쟀을 때 점변 나왔다 그냥 그리지 마시고요. 정수로 올리세요. 그러니까 17.5니까 18로. 그래서 정수가 나오게 바꾸시는 걸 권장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본체 쪽은 뭐 그 정도 하면 뭐 설명 거칠기들은 뭐 다 들어가셨으니까 표시할 건 없고요. 굳이 얘도 하신다면 굳이 직접적으로 여기다 그냥 넣으시는 걸 권장해요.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찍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뭐 하신다면은 크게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spur gear부터 가자면은 뭐 얘들도 제가 크게 할 건 없는데 여기는 지금 잘려 있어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이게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뭐 저한테 한번 볼 수 있는 거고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반대편 여기에도 거칠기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요렇게 안 들어가 있네요. 그거 하시는 거랑 뭐 YY 들어갔고 YY 들어갔고 뭐 축 X 되는데 요것도 Y를 주시는 걸 권장하는 편이고요. XX 돼 있고요. W 되어 있는데 W를 넣을 게 없는데요. 얘는 R 값이 들어갔잖아요. 예, 손대지 마시오가 있어야 돼요. 밖에 W가 들어갈 건덕지가 없어요. 예, 그래서 굳이 여기 하신다면은 가로 밖에는 손대지 마시오. 그래서 안쪽에 X, Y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3A, 3B 되어 있잖아요. 그거 표시가 없어요. 어느 게 3A고 3B고 뭐 내용 보면 알 수 있지만 그래도 한눈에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답안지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자 사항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요 위치에다가 3A, 3B라고 직접적으로 표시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요 센터 너무 짧아요. 예, 좀 더 길게 이제 보이네. 그래서 하시면 되겠고요. 뭐 spur gear도 요 치수가 좀 위치가 안 맞긴 하지만 뭐 잘못 넣으셨겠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있다는 거, 뭐 폭 넣을 거 다 들어갔고 단면 칠 거 다 쳤고 뭐 크게 잘못된 건 없어 보이네요. 네, 요거 뭐 잘려 있는 거 그거 좀 신경 쓰인다는 거. 네, 빼고는 뭐 딱히 요거 68 두 개 중복됩니다. 하나 없으면 돼요. 그래서 뭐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이제 벨트. 자, 이제 모두의 난제. 얘로 하면 선이 두 개가 있어야 될까? 아니면은 일로 하면은 선이 두 개 있어야 될까? 되어져 있는데 지금 요 방향이면 선 두 개 안 가도 돼요. 즉 이제 어떤 식이냐면은 잘라서 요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얘가. 예. 그러다 보니까 요게 안 나와요. 그래서 없다 됐는데, 근데 권장하는 게 좀 귀찮더라도요. 예. 이거를 돌려가지고, 아이고, 다 돌렸다. 가급적이면 세워서 하세요. 아이고, 또 참 돌렸다.
이런 식으로 좀 세워서 표시를 하세요. 그리고 직접 하지 마시고 나사가 여기 있게, 즉 키움이 지금 잘려나간 요렇게 있는 상태거든요. 요 부분 지금 없는 상태. 돌리면 얘도 돌잖아요. 나사가 여기 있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나사 구멍이 여기 보이고 요렇게 선이 보이게, 즉 이제 요렇게 모양이 보이게 하시는 게 권장합니다. 그리고 감점도 안 돼요. 모르시는 분 꽤 많던데 키홈은 원칙적으로 크게 변동사항이 없는 한은 위로 가게 그려야 됩니다. 옆에도 그렇고요. 가끔씩 답안지 그냥 나와 있다고 아 그냥 똑같이 하면 되는가 해서 하시면 많은데, 키는 원칙적으로 큰 변동사항 없으면 다 위로 가게 그리는 게 원칙입니다. 가급적이면 좀 귀찮더라도 올라가게 그리세요. 그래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거 표시하셨으면 요거 표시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 간격값, 여기 A 글자만 있는데 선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가는 거 안 하면 또 감점 먹어요. 나머지 되고, 요거 PCD 안 들어가요. 얘는 그냥 파이까지 넣으시면 돼요. PCD 안 들어가요. 얘는 기어가 아니에요. 이제 R값 표시 다 되어 있고, 공차값 거칠기 다 되어져 있고요. 요거 공차도 표시가 되어 있고요. 끼워 맞춤 되어 있고 공차 표시 나사 다 되어져 있는데 요거 하나 없네요. 끝에서 중심까지 가는 거리, 그거 표시하시는 거 그 정도 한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을 보자면은 판다라는 것도 돼 있고, R값 주시는 거, 깊이 되는 거, 끼워 맞춤 공차 되어 있는데 요거 지금 반절되어 있거든요. 지름이에요. 앞에 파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중심까지 되어 있고 거칠기, 그 다음에 베어링 오일실 낀다고 주셨네요. 이렇게 주셨고, 그 다음 키 들어가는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 주시는 거 다 됐고, 오일실 따는 거 됐고, 키 깊이, 선 2개, 간격, 두께 되어져 있는데 또 기본적인 실수 하나 샀네요. 요거 끝에서 가든 여기서 가든 위치를 알아야 저만큼 나서 그러니까 모양 나게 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간격 하나 꼭 있어야 됩니다. 반대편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없네요. 여기 전체 길이 칸 다 표시하셨다고 누락시키는 거 아니고요. 무조건 얘는 표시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다 했으니까 여기는 참고 취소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들은 직접 뭐 만드셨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 단축키 L 가지고 화살표 찍으시고 위나 아래 가시면 되는데 지금 위는 복잡하니까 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수직 대충 만들고, 아이고 끝내버렸다. 단축키 L 클릭, 그냥 조금 갈게요. 하고 엔터 두 번, 깊이 3.5. 그 다음에 공차값 있을걸요. 요렇게 드래그해서 스택 만들었고요. 다음 특성 가가지고 이거 위가 아니고 위에 오른쪽, 그래도 수평 아니고 수직, 글자가 이상하시네요. 요렇게 될 텐데 폰트가 로망스 하셨네요. 폰트가 몇 개 없구나. 요럴 때는 저는 그냥 ISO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 만들게요. 화살표 L 가지고 공차 쓰고 뒤에 거는 스택 묶었고요. 특성 가서 오른쪽에 수직, 얘가 위치가 지금 안 맞게 가네요. 뭐가 잘못됐나? 전체적인 세팅이 뭐가 잘못됐나 보네요. 이게 뭐 건드리셨나? 그러면 손이 많이 가서 이렇게 되면 그냥 직접 만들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L 가지고 선 만들고 MT 가지고 글자 쓸 칸 잡고 웬만하면 설정값은 제가 안 건드리는 권장합니다. 왠가 잘못하면 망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A분의 B 만들고 글자 예쁘게 놔두고 선 땡기고 글자는 노란색이죠. 이쁘게 놔두고, 그 다음 화살표 같은 경우는 지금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여기 점이 있어요. 점 바꾸시고 요 크기는 한 2에서 2.5. 그래서 좀 예쁘장하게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화살표로 가리키는 거 아니에요. 예, 빈 공간이잖아요. 저 홈파져서 빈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화살표로 가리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요 포인트 또는 요 자리는 이기 때문에 위치 지시는 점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 외형선 되어 있는데 가는 선이에요. 둘 다. 네. 그래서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요 내용 뭐 재질 GS 되어 있는데 얘들도 그냥 좀 귀찮더라도 STC 아니면 SCM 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겠고요. 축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대동단결이에요. 네, 이렇게 A 타입, 뭐 타입도 쓰셨고 삼각법 해놓고요. 일각법은 가급적이면 한 칸씩은 띄우세요. 이런 식으로 좀 귀찮더라도. 그리고 얘네 둘은 외형선이에요. 그 다음 내용 뭐 적으실 거 적으셨고요. 열처리 4번 되어 있는데 이거 전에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요. 요렇게 그냥 직접 쓰세요. 네, 이거 5분, 4분, 5분 다 버리고 얘를 5로 바꾸고 요렇게 그냥 쓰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요 테두리 만약에 뭐 수업 들으시는 거에서 해라 하면 뭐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합니다. 예, 테두리는 외형선, 요 첫 번째는 문자 노란색 이렇게 그래서 맞춰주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큰 실수는 없으세요. 예, 큰 실수는 없는데 좀 더 자잘한 실수가 좀 몇 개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반 기계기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이니까 100점 만점 났을 때 위에 평면도 누락이 좀 점수 세게 먹혔다는 거, 그리고 나사 두 군데 그리고 요 치수 몇 군데 잘못되어져 있다라는 거, 나사 표시 탭 잘못되어져 있다는 거, 그리고 요 공차 수치 안 맞다는 거, 일반 기계선 보더라고요. 예, 거칠기 하나 없는 거, 그리고 여기 기막이면 올라가 있는 게 좋다는 거, 치수 하나 없는 거, 두 개 없는 거, 세 개 하나 잘못된 거, 그 정도랑 요거 표시 약간 아쉽다는 거. 그래서 크게 감점 먹을 건 위에 평면도 없다는 거. 예, 그거 하나 정도가 가장 크고 나머지는 크게 감수하셔도 지장은 없는 정도의 감점이 되겠네요. 예, 이제 이렇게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평면도만 이런 거 하실 때 신경을 좀 쓰신다면은 나머지 것들은 실수를 하더라도 예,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